뭘 그리 열내세요 게임에. 자랭인데. 이거 솔랭? 아, 레알이? 솔랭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서스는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킬 것이다.
착취. 착취 개꿀. BJ 착취 개꿀이죠 거의 이 정도면. 우예. 착취 개꿀. 착취 개꿀. 아! 야, 라이즈 왜 이렇게 아파? 착취 개꿀. 아! 아! 근데 원래 이게 라이즈라서 좀 힘들긴 하다. 이게 착취를 내가 탱커 상대하려고 한 건데. 착취 개꿀. 아우, 그만 오세요. 안 와도 돼요. 아, 진짜 안 와도 되는데? 착취 개꿀, 착취 개꿀, 착취 개꿀, 착취 개꿀. 일로와요. 쉴드 걸어주세요. 그래요. 이게 갱홍이죠. 나 이거 철거 한번 터트리고 싶긴 해. 나 철거 한번 터트리고 싶긴 해. 나 철거 한번 터트리고 싶긴 해. 뿅뿅뿅. 뽕. 뽕. 어우. 아, 이거 골드 못 먹겠다. 아, 먹나요? 먹나요? 아, 너무 달아. 일단은 얘가 난입이긴 해. 난입이긴 한데, 여기서 E를 맞춘다면? 오케이. 서로 교환. 오케이. 아, 너무 약해요. 딜이 없어요. 가고 있긴 해. 일단은 싸워볼게. 그 궁 끊어야 돼. 궁 끊어야 돼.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나 스킬 샷 개쓰레기네 이거. 난 절대 안 죽어. 안 죽어 임마. 나 강해 임마. 다이브나 도와줘 이거. 빨리 와서. 다이브 절대 안 되게 빨리 와. 오라고 제발 형님들.
아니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아니 왜 안 와? 이거 패시브 왜 안 끌어줘? 그부 연막탄 개사기야 이거. 야 뭐야? 봐봐요. 여기서 치죠? 봐봐요. 어? 갑시다. 이거 갑니다. 자, 이렇게 궁 키고 와. 와. 아. 오. 아.
적을 도저히
아. 발로 차봐, 발로 차봐. 아, 우리 팀 화나는 게 제일 좋아. 특히 우리 리신이 화나는 게 제일 좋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수 앞서 있는데.
아, 너무 달아. 아, 이 맛에 롤하지. 오, 리신 귀여워. 재미가 없잖아. 뭘 그리 열내세요 게임에. 자랭인데. 이거 솔랭? 아, 레알임? 이거 솔랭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진짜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니, 이거 나 솔랭인지 몰랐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왠지 라인즈가 좀 치더라고. 아니, 이거 뭐야. 이래서 게임 환경이 중요한가 봐. 나 진짜 이거 자랭인줄알고 즐겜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솔랭이래. 나 좀 많이 당황스러워 지금. 게임을 즐기면서 하면 그게 자랭 느낌이 나는구나. 난 게임 즐겼죠 진짜로 지금. 완전 이 게임은 즐기면서 하는 거잖아 원래. 알죠 형님들. 근데 내가 너무 노딜이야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빠, 추노 빠. <laughs> 안 죽어요. <laughs> 탱스웨인 개꿀. 마 매자 20대 개떡상. 후. 매자 20스택 개떡상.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움키면 체력 4500이죠 이거? 오. 야, 이거 해야. 빠. This is way, this is way. Hard carry, 그냥 스웨인 hard carry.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ah, oh boy, I'm telling you goodbye, I'm telling you goodbye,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